딱지치기로 우정이 싹 텄다는 두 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딱지치다가 친해진 최유하.
정윤영입니다.
어우, 두 분 친한 거 맞으시죠? 그나저나 딱지치기로 친해진 사이라니 굉장히 신기한데요. 어떤 사연이 있었을까요?
아, 저희가 초등학교 때 처음 딱지를 쳤었는데요. 아, 그때 자꾸 제 종이를 훔쳐가는 거예요.
아, 진짜요?
내가 훔쳐간 게 아니고 빌린 거라고 했잖아. 빌린 거라고.
말도 안 하고 가져간 거면 훔쳐간 거지.
아유, 예, 저기 두 분 진정하시고, 그나저나 말씀하신 거 보니까 종이 종류에 따라서 딱지치기 승패가 갈리기도 하는 것 같은데요. 혹시 딱지 칠 때 좋은 종이, 나쁜 종이가 있는 걸까요?
아, 뭐 또 좋고 나쁘고는 없지만 이것처럼 너무 두꺼워서도 안 되고 너무 얇아서도 안 되고 딱 중간인 A4 용지가 제일 좋고.
아니, A4 용지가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뭔가 찾기도 편하고 얇기도 하고 뭔가 A4 용지가 뭔가 구하는 것도 쉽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아, 진짜 말씀하신 대로 A4 용지는 구하기도 쉽겠네요. 주변에 굴러다니는 게 다 이면지니까요. 그럼 두 분 괜찮으시면 딱지치기는 너무 잘하실 거고 딱지 접기에도 능하신지 한번 대결을 해볼까 하는데요. 혹시 누가 딱지를 더 빨리 접으실까요?
아이, 당연히
저죠.
아이고, 아이고.
아유.
당연히 저죠.
그러면 우리가 대결로 그 승부를 정해보겠습니다.
아유.
그러면 지금 바로 1분 드릴 테니까 이 1분 동안 누가 더 빨리 접는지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! 종이는 짜자잔, 여기 있습니다. 누가 더 빨리 접게 될지 너무 궁금한데요. 어머, 유아 학생이 더 빨리 접었네요. 아, 이거 편법 같은 거 쓰신 거 아니죠? 아유, 정말 빨리 접으셨는데, 그러면 여기서 대결을 마칠 수는 없죠. 이제 딱지치기로 정면 승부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가위바위보를 외치면 여러분 대결 시작해 주세요. 저기 대결 장소로 가주시고, 자, 준비되셨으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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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열정적으로 치는 바람에 지금 딱지가 막 날아가고 있어요.
유아 학생이 지금 방금 역전승을 했습니다. 아이고, 어머. 이렇게 딱지치기 참 재밌는 놀이입니다. 여러분도 딱지치기 이렇게 재밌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집에서 딱지를 한번 만들어 보시고 방금 이 친구들처럼 즐거운 대결 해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두 학생은 여기서 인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딱지치기 너무 재밌어요. 안녕!